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리플과 관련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리플, 오늘 기사는 뭐 전반적으로 리플의 최근 이슈 그리고 또 갖가지 호재, 좀 밀리신 분들은 더 도움 될 거고요. 그리고 보신 분들도 여러 가지 소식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SEC 소송전 하방 리스크에도 1달러 돌파가 또 가능하다. 리플 커뮤니티 대표 변호사가 SEC 제출 거부 문건 공개되면 리플이 이긴다. 우리 존 디튼이 이야기한 적이 있었죠. 자, 구독 39,100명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도움됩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하신 분들은요, 회원분들이라 말할 수 있는 긴급방송 제가 해드렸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처럼 가입하신 분들은 확인하셔서 또 다른 세상이니까요. 이 세상에서 같이 또 이렇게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과 관련된 좋은 이야기 제가 해드렸거든요. 여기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본론 한번 밑에 내려가서 읽어보겠습니다. 리플 인기 암호화폐 리플이 지난 17일간 10% 반등했죠. 여전히 0.80달러를 하회하고 있다. 같은 기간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20%가량 급등한 것에 비하면 상승폭이 크지 않은 편이다. 뭐 다른 이유 없습니다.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 네트워크의 고유 토큰 XRP 6입니다. 코인마켓 기준 0.7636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지금은 890원 정도죠. 지금은 참고하시면 되고, 하나로 현재 리플의 시가총액은 366억 달러로 테라, 루나, 솔라나에 앞서 있습니다. 자, 루나와 솔라나는 기세는 정말 대단하죠. 정말 작년과 올해에 이어서 뭐 인정할 거 인정하고요. 좋은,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날 글로벌 금융 매체 FX 스트리트, 공격적인 방송의 언론사 FX 스트리트는 현재 리플의 매수 세력이 0.75달러의 가치 영역 이상으로 가격을 유지하고 0.78달러의 저항선을 넘어서 심리적 중요 가격인 1.00달러까지 랠리를 시도하고 있다면서 이 기술적인 하방 리스크와 계속되는 미 증권거래위원회 우려에도 불구하고 33% 이상 급등할 준비가 돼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FX 스트리트가 33% 이상 급등할 준비가 돼 있다고 분석했네요. 3월에. 또 암호화폐 전문 매체 AMB 크립토는요, 리플 파트너사인 이것도 중장기적인 호재죠. 말레이시아 소재 송금 서비스 업체 트랭글러가 25개 결제 코리도어에서 리플넷 ODL 아시죠? 서로 다른 법정화폐 간의 거래를 중개하기 위해서 XRP를 브릿지 통화로 사용하는 국제송금 서비스인 ODL 솔루션을 활성화했다면서 이로 인해서 리플 커뮤니티가 리플의 강세 심리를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트랭글러는 작년 9월 ODL 파일럿을 시작했고요. 첫 100일간 25만 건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앞서 리플은 작년 3월 트랭글러 지분의 40%를 인수한 바 있습니다. 리플 규모도 계속 커지고 있고 제가 뭐 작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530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지만 2, 300명 정도 더 충원할 것이다 라고 기사를 내린 적도 있었죠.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요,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브래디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와 전 SEC 위원이 2018년 11월 9일 가진 회의에 대한 기록인 에스타브룩, 이것이 공개되면 리플과 SEC 간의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 소송에서 리플의 승소로 게임이 끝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해당 메모가 브래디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XRP 판매가 미등록 증권 판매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갖고 회의를 마무리했음을 입증할 수 있다면 리플에게 유리한 엄청난 증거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다른 SEC든 이 말을 못하고 있죠. 지난 2월 초 피고 측인 리플사 및 리플 공동창업자 2명은 SEC가 에스타브룩의 노트에 공개 거부를 요청한 데 대한 법원의 재고를 촉구한 바 있습니다. SEC는 법원에 TPP, 심의과정 특권, 정부 행정기관이 내부 프로세스 관련 내용을 <clears throat> 민사소송 등에서 비공개 요청할 수 있는 권한, 그러니까 SEC가 소송에서 못하게 TPP를 계속 주장하고 있잖아요. SEC가 브래디 갈링하우스의 문건 요청 거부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로펌 호건의 호건의 파트너 제레미 호건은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과 SEC의 소송에서 SEC는 약식 판결 브리핑을 위한 추가 기간을 요청할 수 있지만 또 추가 기간을 요청할 수는 있습니다. 그게 전부이며 discovery 기간이 연장될 가능성은 낮다고 말했습니다. Discovery는 제가 저희 방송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증거 제출 과정이라고 쉽게 말씀드립니다. 증거 제출 과정이 연장될 가능성은 낮다. 계속 delay tactic을 지금 연장 전술을 쓰고 있습니다만 이제는 더 이상 예전에 denied 라고 한 방에 이야기했었잖아요. 토레스 판사가요. 앞서 지난 1월 사라내범 담당 판사의 승인으로 해당 소송의 discovery 기간은 2월 28일까지 연장된 바 있습니다. 이것도 또 지나갔죠. 지난해 10월 시작된 discovery 기간은 현재 4차례나 연장됐습니다. 4차례나 봐줬습니다. 또 연장될까요? 그것도 또 지켜봐야겠죠. SEC는 계속 연장 전술을 쓰고 있으니까. 그러나 연장될 가능성은 이제는 낮아 보인다. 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술적인 면에서든 어떤 우리 리플이 갖고 있는 그런 SEC와 관련된 그런 불확실성 이런 면에서도 여러 가지 봤을 때 1달러 돌파가 가능하다라는 기사를 이 FX 리더스에서 발표했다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방송 놓치지 않고 계속 보실 수 있고요. 멤버십 하신 분들은, 가입하신 분들은 꼭 챙겨보세요. 유료인데 또 안 보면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에게 도움될 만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